안녕하세요, 민미꾸 용수입니다. 자, 낚시하면서 뭐 빼놓을 수 없는 뭐 소품이죠. 예, 뚜레박. 뭐 낚시를 안 하시는 분들은 어, 이 뭐 물 퍼는 뚜레박, 우물, 우리 뭐 우물가, 예, 우물가 가면 이제 뭐 쓰는 뚜레박, 예, 왜 필요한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뭐 낚시하시는 분들 다 아실 겁니다. 뭐 제가 용도 따로 뭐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. 뭐 특별히 뭐 저 같은 경우 예전에 이제 뭐 처음 뚜레박을 구매했을 때 뭐 갯바위에 찌낚시 하면서 이제 밑밥 치고, 예, 갯바위 청소할 때, 철수할 때, 청소할 때, 예, 바닷물 퍼는 용도, 뭐 고기 같은 거 잡은 고기 어쩌다가 이제 살려갈 때, 예, 물을 퍼야 되는 거, 어차피 물을 퍼는 용도, 민물에서도 뭐 이제 뭐 삼각대 같은 거 받쳐놓고 이제 물을 좀 받아서 이제 걸어놓는 뭐 거치 용도, 뭐 다양합니다. 예, 용도는 뭐 개개인마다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뭐 딱히 뭐 정해줄 필요는 없고요. 어, 일단 다이와 뚜레박입니다. 다이와 뚜레박. 네, 네이버에 다이와 뚜레박 그냥 이렇게 제가 그냥 일반적으로 검색하고, 뭐 여러분들 핸드폰이나 뭐 데스크탑, 예, 똑같이 이렇게 다이와 뚜레박 치시면 나오는 게 이렇게, 예. 보통 아주 기본 베이직 모델, 예, 뭐 만 사천 원부터 시작하고요. 이게 지금 비싸게 파는 것들이 아닙니다. 그냥 이 지금 메인에 이렇게 뜨는 것들은 구매자분들도 이렇게 다 많죠. 보면은 구매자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예, 정상가입니다. 이게 지금. 예, 뭐 비싼 가격도 아니고 일반적으로 검색을 해서 구매하신 분들이 나와 있는, 예, 정상 가격들. 다이와 뚜레박, 어, 기본적인 모델들이 뭐 보통 한 만 오천 원, 만 원대부터 시작하고요. 뭐 일반 뭐 조금 중간 모델, 예, 뭐 이만 원대, 만 원대 이제 후반 이만 원대, 뭐 좀 비싼 모델들은 이제 삼만 원까지도 갑니다. 보통. 어, 예. 요게 뭐 비싼 게 아니고 요런 절차로 대로 가는데, 어, 지금 다이와 뚜레박 지금 뭐 육천 원대, 칠천 원, 육천 원, 육칠천 원에 그냥 구매를 가능하고요. 자, 제가 지금 뭐 이렇게 따로 설명드릴 거 없이 그냥 바로 그냥 찍어 드릴게요. 예, 뭐 지금 바로 그냥 여기 오케이몰, 예, 제가 이렇게 한 번씩, 한 번씩 둘러봐야 된다고 하는데 뭐 여러분들이 한 번씩 둘러볼 필요는 없고요. 제가 뭐 하는 역할이니까 제가 한 번씩 매일 둘러보고 있으니까, 어, 오케이몰 네이버 검색창 오케이몰 클릭하시고요. 오케이몰 들어가셔가지고, 어, 지금 여기 오케이몰 보시면은 지금 좀 더 그냥 뭐 칠천 원, 칠천칠백삼십 원, 육천팔백구십 원, 뭐 육, 칠천 원에 판매다. 뭐 여기도 뭐 이만 육천 원, 뭐 요렇게 뭐 이만 사천 원 정찰가 했는데 지금 뭐 육천 원, 칠천 원, 예. 뭐 원형 사이즈별로 사이즈가 이제 조금씩 틀린데, 어, 십오, 십삼 미즈크미라고만 치시면 돼요. 여기 미즈크미 오케이몰 여기 클릭하시고 들어가셔가지고, 예, 오케이몰 클릭하고 들어가셔가지고 뭐 여러가지 여기 거 뭐 볼 필요 없이, 예, 여기 이제 돋보기 이쪽 상단에 보면 돋보기가 있어요. 돋보기 미즈크미라고만 치시면 돼요. 여기 미즈크미, 제가 앞에 미즈크미, 예, 미즈크미 있죠. 미즈크미, 미즈크미라고만 치시면은 요 네 개만 뜹니다. 예, 그냥 딴 거 필요 없고 네 개만 뜹니다. 네 개만.
어, 여기는 이제 클리어, 예, 투명이고, 여기 이제 뭐 화이트 육천 원, 칠천 원. 요거는 지금 좀 할인이 덜 돼갖고 만천, 예, 같은 그건데도 여기 보면은 같은 그건데 얘는 왜 지금 투명인데 또 만 원이냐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지금 뭐 투명이면 그, 그냥 화이트로 사시면 돼요. 화이트 칠천 원, 육천 원대 칠천 원이니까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앞에 보여드렸던 건 얘가 얘들 지금 이쪽 편에 지금 판매하는 사이트들이 비싸다는 게 아닙니다. 이쪽 편이 지금 정상가고요. 예, 지금 오케이몰에서 지금 판매하는 이게 지금 비정상가와 땡처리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예. 그래서 이것도 지금 만약에 뭐 이제 눈에, 눈에 띈다, 어, 꾼들 사이에서 눈에 띈다 그러면은, 예, 이것도 지금 뭐 제가 볼 때는 오래 못 가고 곧바로 품절될 것 같으니까 먼저, 예, 구독하고 시청하시는 분들 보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합니다. 예, 뭐 낚시하면서 한 번쯤 다 필요하시다 생각하실 수도 있고 지금 현재 사용 중이실 분도 계실 텐데, 어, 뚜레박도 어차피 소품이죠. 예, 오래 사용하다 보면 이제 닳고, 예, 닳고 이제 뭐 바-, 줄이 뭐 끊어진다든지 닳고 뭐 합니다. 예. 뭐 필요하신 분들 뭐 저렴하게 뭐 육천 원, 칠천 원 구매하니까, 어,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 가격이면은 지금 제가 저번에 한번 추천드렸던, 예, 뭐 저가 뚜레박 가격하고 뭐 거의 같은 뭐 쌤쌤입니다. 예. 참고하셔가지고 뭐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싸다고 나는 지금 여러 개 엊그제 구매했는데 뭐 여러 개 있는데 뭐 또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요. 뭐 뚜레박이 소모품이지만은 금방 뭐 소모되는 건 아니죠. 예, 오래 쓰다 보면 이제 소모되는 거다 보니까, 어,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저렴하게 뭐 절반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시중가보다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어, 휴일입니다. 예, 뭐 에너지 충전하시려면 편안하게, 예, 하루 보내시고요. 내일도 또 휴일이니까, 예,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